분위기를 보면 말이죠.
예.
거의 지금 뭐 한두 표 차로 어, 이 결과가 뒤바뀌는 어? 그런 아주 <laughs> 긴박한 순간인 것 같아요.
저 밑장 빼기 못하게 막아야 돼 저거 지금.
어. 야, 지금.
오, 저 지금
예,
어, 뭐 표
예,
예.
하나 가지고 지금 난리야 지금 막 싸우고 있어.
그치. 누구
지금
뭐라는 거예요 지금?
나오라는데?
뭐 검표 요원 아닌 사람들 나와라 이러는 것 같아요. 네, 양당에서 검표를 하는 사람들이 총 여덟 명이거든요. 아닌 사람들 나와라 뭐 이런 말을 누가 하는 것 같은데 저 표 하나가 지금 문제인 것 같아. 네.
검표위원 아닌 사람이 저기 왜 가 있어요?
궁금하니까 가겠죠. 나도 저기 있으면 가겠다.
어? 어.
<laughs>
저 빨간 옷은 누구예요?
저 김회재 의원이 저걸 뭘
양금희 의원입니다.
양금희, 아, 양금희 의원이구나.
들고 저러는 거예요 지금?
표를 든 거죠. 저게 뭐 가냐 부냐 뭐냐 이런 거. 어.
표 갖고 날르면 안 되는데 저 사람.
어, 어.
한 장 같아요. 한 장 저거 한 장. 저게 한 장을 들고 있는 것 같아.
어.
김동수님 구박덩어리 서민이라고.
저 한 장의 운명이 갈리는 건가?
예.
어.
야, 찢지마 찢지마 문정복 찢지마.
어.
찢? 찢이라 그랬어요 지금?
어, 진짜.
뭐야, 저 표가 왜 어떻길래?
자꾸 어쨌든 막 무효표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박정호 의원한테도 막 이야기를 하고
제가 뭐 우리 우리 쪽 표인데.
그러니까 글쎄 김회재 의원이 저걸 보고
저걸 들고 어디로 가네요. 지금
어?
저 김병주 의원이에요?
국회의장한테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어,
김병주 의원까지 나섰어요.
어, 이거 이게 뭔가 이게
국회의장한테.
어.
뭐냐라고 이제 국회의장의 판단을 받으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 한 장이 지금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그 결정적인 표군요, 저게.
그러니까.
야,
아씨, 나 어떻게.
야, 뭐 이제
이재명 지금 이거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병상에서 백 퍼센트 유튜브로 보고 있을 거 아니야. 내가 갈 걸 막 이러면서 막.
나 가지 말란 놈이 누구였어 이러고.
와, 씨.
뭐야 뭐야.
와.
이거 뭔가 심각한 건가 봐. 진짜 들고 가는 거 보니까.
와, 비명계.
어, 원내대표를 불렀어요 지금.
예, 원내대표를 불렀습니다, 여러분. 어? 와, 내가 더 빠를러.
어, 이게 더 빨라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첨단이야, 이게.
이게 양당 원내대표가 와서 합의해야 될 정도로 민감한 사안이니까 막 글자 좀 똑바로 쓰지 진짜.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뭐 다섯 표 이상 차이 났다 그러면 저렇게 안 한다고요.
저, 저 국회의장도 지금 자세히 보고 있네요, 한 장을.
정말 박빙이
아니 뭘 어떻게 썼길래 이게 헷갈릴 수 있는
박빙이야.
어?
거야? 이게 이게 뭐가 헷갈린다는 거야?
어씨.
이게 내가 봤을 때 부 쪽이면은 이렇게 난리가 안 나.
그러니.
가에 가까운데 이걸 가로 보느냐 마느냐니까 이게 지금 이 난리가 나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저거 따라서 가든 부든 되는 거니까.
야, 확실히 수기보다 이, 수기가 낫네.
어,
이런 쪼는 맛이 있네.
그, 그러면은 기권표도 별로 안 나왔다는 뜻이에요.
이게 이런 걸 때문에 지금 민주당이 수기로 하자 한 거거든요.
어. 예.
어, 아니,
근데 이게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에서 저게 저게 대체 무슨 무슨 꼴입니까 저게?
그러니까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예?
아니 다 이재명 때문이죠.
어? 저
이재명이 정치를 삼십 년 후퇴시킨 거예요.
국회 수뇌부란 사람이 모여갖고 저 필기 필기체 저게 뭐냐 저거를 분석을 하고 앉았으니 저게 무슨 꼴이에요.
어, 뭔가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합의가 이루어졌나 원내대표끼리는?
어떻게. 근데 국회의장이 뭐 보면 더
자, 국회의장이 다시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런 거 원래 국회의장이 보는 겁니까? 필적 전문가 이런 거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민주당 사람이 뭐 보면 왜 봐 이거를.
근데 그 양당 원내대표가 모였는데 뭐 합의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응.
근데 뭔가 이견이 없었던 것 같은데 빨리 고개를 끄덕이고 헤어진 거.
네.
어.
그 글쎄요. 특별히 이, 이견이 없었어요.
아.
어. 그냥 아까 그 양김, 양금희 의원이 이제 구라고 한 게 백사십구 표였다면 한 표 차이로 가결인 건데요.
전봉민 의원이 구라했어요.
아, 전봉민, 전봉민
전봉민 의원이 손가락을 이렇게 했고
전봉민.
의원이
어, 조은희 의원이 되게 기쁜 표정을 지었는데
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백사십팔이 가결 정족수면은 백사십구면 구면 두 표가 되지 않나요?
아는 의원 전화 한번 해봐요. 장채고.
아니 지금 받겠어 이 상황에서 본회의장에?
아유, 바, 난 받는다고 봐요.
지금 받아도 문제야. <laughs> 받으면 문제야.
아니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사람들만 알아요 지금.
음.
저 앞에 있는 사람들만. 어?
어머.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들어가요?
들어가는 것 같아. 어?
어?
어떻게 결과?
어, 합의가 된 모양이네요.
백사십구라는 썰이 있는데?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 이재명 체포동의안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오 표 중 가 백사십구 표, 부 백삼십육 표, 기권 육 표, 무효 사 표로서
가 백사십구?
아니, 가만있어 봐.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백사, 에?
구! 구야!
백사십구였어요?
가결됐어.
아!
우와!
백사십구야!
다음은 의사일정 제팔 항 검사 안동완 탄핵소추안을 상정할 순서입니다만 국회법 제백삼십 조 제일 항에 따라
백사십구 표.
백사십구였어 이게.
그러니까 아까 구라 그랬어.
법제사법
아까 구라 그랬어.
우와 이게.
구였어.
요, 요거까지만 얘기하고
우와 이게.
백사십구 표 가결입니다, 여러분.
정리하면 어떨까? 이미 읽은 거니까.
예.
음.
예. 백사십구 표로 가결되는데 오늘 우리 실시간 시청자 수가 만 사천 명 돌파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 조용히 해 주십시오. 다음은 의사일정 제팔 항 검사 안동완 탄핵소추안을
만 사천 명. 이야.
지금 현장은 나와주고 있는 거죠, 지금?
상정할 순서입니다만 국회법 제백삼십 조 제일
우와 지금 표결 결과 나왔네요.
예.
항에 따라
가가 백사십구, 부
예,
법제사법위원회에 회부하여 조사
백삼십육, 기권 육, 무효 사.
비명계가 해냈어.
보고하도록 하자는 서면 동의가
비명계.
부가 백삼십육밖에 안 나왔어.
장동혁 의원의 십일 인으로부터 제출되었으므로 이를 먼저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탈표, 이탈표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이탈표가 이탈, 이탈표가 삼십 표
기권 육, 무효 사.
그러면 장동혁 의원
이상 나온 거예요.
굉장히 많이, 그럼 기권, 기권 무효까지 하면 되게 많이
나오셔서 검사
근데
나온 거네.
안동완에 대한 탄핵소추안에 법제사법위원회로의 회부 동의의 건에 대해 제안 설명해 주시기
기권이 네 표밖에 안 됐으니까 아, 이 차 투표 때보다 훨씬 더 예, 가결에 많이 가담을 한 겁니다.
이게 이게 기가 막힌 제 분석을 해드릴게요.
바랍니다.
야.
일 차 체포동의안 때 반대가 백삼십팔, 찬성이 백삼십구, 기권 구, 무효 십일, 기권과 무효가 합해서 이십이었어요.
음. 음. 네. 네. 음.
이번에 정확히 기권 무효에서 열 표가 줄어서 그 열 표가 찬성으로 더 얹어졌어.
네.
그러니까 친명계는 변화가 없었던 거죠.
음.
안녕하세요. 유튜버 서민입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정치쇼 뉴스트라다무스를 치타처럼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부탁드립니다.